감사의 임기는 어떻게 되나요? 대표님들이 법인 운영하시면서 가장 헷갈리는 것이 바로 이 임기입니다. 상법에 3년 내의 최종의 결산기에 관한 정기주주총회 종결시까지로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거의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이해를 잘 못하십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면 만약에 감사가 2021년 1월에 취임을 했다. 이러면 이 감사의 3년 내의 최종의 결산기에 관한 정기총회 종결시는 2024년 3월 31일입니다. 따라서 임기가 3년보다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2021년 4월에 취임한 감사의 같은 경우에는 취임 후 3년 내의 최종의 결산기에 관한 정기주주총회의 종결시는 2024년 3월 31일입니다. 따라서 3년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2021년 1월과 2021년 4월에 취임한 감사의 임기는 모두 2024년 3월 31일로 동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감사 임기에 대해서 이 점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중임등기를 해태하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할 것입니다.